아휴, 빨리 이혼을 시키던가 해야지 원.
아니 왜요? 사위분이 그렇게 빵빵한 자산가인데.
우리 사위가 자산가라니? 지 앞가림도 못하는 놈인데 무슨.
아닌데. 며칠 전에 저희 부동산에 오셨었거든요. 강남 재개발한 아파트 한 동을 가리키더니 그 자리에서 한 주를 사시던데?
잘못 본 거 아니야? 아니 지가 무슨 돈이 있다고 그 비싼 아파트를 한 채도 아니고 한 주를 사?
계약서까지 쓰셨는데요.
정말이야?
제 부동산 인생에 그런 분을 처음 봐서 제가 정확히 기억하거든요.
이 인간 확실해? 만나봐봐.
어머 어머. 맞아요, 이 사람. 사모님 사위 맞죠?